이찬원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 씨가 가요계뿐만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에 이찬원 씨가 롯데칠성 음료의 대표 모델로 발탁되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이 선택 과정에서 인기 K-팝 가수 한빈 씨와의 치열한 경쟁 끝에 이찬원 씨가 선택되었으며, 이는 그의 광고 시장에서의 높은 인기를 증명하는 예입니다. 전국적인 설문조사에서도 무려 79% 응답자가 이찬원 씨를 롯데칠성의 대표 모델로 꼽았습니다. 한빈 씨는 몇 가지 스캔들에 휩싸인 후 롯데칠성 측은 이찬원 씨를 최종적으로 대표 모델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찬원 씨와의 광고 계약은 연간 최대 10억 원에 이르며 내년 초부터 본격적인 광고 캠페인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찬원 씨가 모델로 발탁된 이후 롯데칠성의 음료가 전량 매진되는 등 그의 영향력은 광고왕이라는 칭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엠넷 예능 프로그램 태의 뉴스에서는 MC 전현무 씨가 발표한 몸값이 금갑인 광고 모델 탑 13분 중 11위로 이찬원 씨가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그가 출연한 광고는 제품 판매량을 급격히 증가시켜 S자동차는 약 60% 이상, 시사정수기는 약 50% 이상 판매량이 증가했으며 사셔츠는 무려 510% 증가하는 경이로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찬원 씨는 2024년 상반기에만 총 16편의 광고를 촬영해 약 40억 원가량의 광고 수익을 올렸습니다. 트로트 가수 중 최고 수준입니다. 이찬원의 뛰어난 활약을 보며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이찬원 씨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인기를 넘어서 그의 진심과 열정이 담긴 결과입니다. 그는 항상 자신의 팬들과 소통하려 노력하며 광고 촬영 현장에서도 스태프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합니다. 이로 인해 광고주들 사이에서도 신뢰를 받고 있으며 이는 그의 지속적인 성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이찬원 씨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광고 수익 일부를 기부하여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물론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도 그의 인기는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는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악 활동은 물론 예능 프로그램 출연, 그리고 더 많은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까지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계속해서 보여줄 것입니다.